아이디 TV 권상환 대표입니다.
우동훈 건축사입니다.
너무 조용한데요, 동네.
<laughs> 조용하죠.
<laughs> 예.
차량 통행이 없어서.
마무리 단계에 있는 현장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. 네.
아, 여기서 보니까 여기는 가설이 깔끔하네요. 바람도 많이 안 불어서 그런지.
네.
예.
그리고 여기는 형태가 이제 정방형이에요.
네.
생각보다 공사 진행도 빨랐고.
그래서 이 땅 모양이 여기는 정확한 사각형이라서 디자인하는 것도 그렇고 공사하는 것도 좀 훨씬 빠르고 쉽죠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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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공사도 훨씬 빠릅니다. 네.
자, 들어가 볼게요. 오, 네.
네, 요즘은 저 엘리베이터가 오래 걸려서 여기도 이제 기초 칠 때부터 바로 그냥 발주를 하라고 했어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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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 지하층인데요.
네.
네. 여기도 마찬가지로 피난 계단이 두 개로 되어 있는 상황이죠.
네. 네네, 그렇습니다.
예. 메인 계단.
예, 하나 있고, 그 다음에 주차장 쪽으로 나가는 비상계단이 하나 있습니다.
네. 예. 협소하네요. 땅은 괜찮아요.
네, 정사각형이긴 한데 땅이 좀 좁아요.
네.
지하층 같은 경우에는 비상계단, 주계단, 엘리베이터, 화장실 빼면 다른 층에 비해서 조금 좀 좁죠.
네. 그렇죠. 예.
네.
예, 그 시원장치도 앞으로.
네네.
예.
오히려 이쪽이 더 왕래는 많을 거예요.
아, 예. 우리가 2층으로 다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.
여기도 미장 다 한 거고.
여기도 벽체는 미장을 다 했고, 예, 계단실만 일단 했고요.
네.
바닥하고 벽 마감을 할 겁니다. 공사를.
아, 예. 여기는 저기 골조까지만.
그래서 하지만, 예, 아마 조금 더 빨리 끝날 수가 있겠죠. 근린생활 시설이니까 또 건축주분들이 창을 크게 하길 원하세요.
네. 네.
사무소가 아니기 때문에.
네.
도로가 두 면에 있는데 여기는 이제 창을 최대한 좀 크게 하고요.
네. 네.
여기는 이제 인접대지예요.
네.
예, 그래서 여기는 또 주방이 들어갈 수도 있고 그래서 창을 이제 좀 작게 뚫었죠. 그렇습니다.
그 화장실 코어층이 다 한쪽으로 좀 몰리는 게, 그래서 그걸 가급적이면 인접 대지 경계에 있는 쪽으로 놓는 게, 예.
네네, 네. 네. 네, 그렇기도 하고 또 이제 이쪽이 정북 방향이니까 당연히 이제 이쪽으로 배치하게 됐죠.
네. 그렇죠. 일조권에 또 안 걸려야 되니까요.
네.
창이 크다라는 게 단열에는 취약하지 않습니까?
아, 그럴 수는 있어요.
네.
예, 예, 요즘은 이중유리, 삼중유리가 나오긴 하는데, 아무래도 벽체 단열재 한 거보다는 못하겠죠.
네.
주택에 있어서는 창이 크면 핸디캡이 될 수 있는데, 이런 근린생활시설은 창이 커도 여기서 잠을 자질 않잖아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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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낮에 이제 사람들이 있을 때 난방이 된 상태에서 혹은 냉방이 된 상태에서 사람들이 사용을 하기 때문에 큰 문제는 없다고 생각합니다.
네. 네. 옥상으로 한번 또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.
이런 계단 쪽에 이렇게 오픈되어 있는 것도 되게 좋은 것 같아요.
네. 네.
이 계단실이 보통 어둡지 않습니까?
네.
네, 그래서 이렇게 시원하게 창으로 뚫어놓고 있으면 좋은데, 외부에서 봤을 때 그 디자인적으로
네. 외부에서도 계단실이 보이면 사람들이 오르락 내리락 하는 게 보이기 때문에 저기 위에 뭐가 있구나라는 생각을 하게 되기 때문에 그런 의미에서 저는 계단실이 밝은 게 좀 좋은 것 같습니다.
네, 뭐가 있구나. 네, 네. 이런 프레임들을 없으면 좋을 것 같거든요.
네. 네.
근데 이렇게 중간에 자른 디자인적으로 이유가 있으신가요?
네. 창이 3.6m까지도 나와요. 나오긴 나오는데 아무리 그래도 복층유리라 하더라도 강화를 시키지 않으면 이게 운반하거나 설치하거나 할 때 깨져요.
네. 네. 네.
또 사용하는 사람들이 또 부딪히거나 하면 깨질 수 있기 때문에 너무 큰 창은 권하기가 좀 어렵고요.
그렇죠. 위험하죠. 네.
그래서 중간에 발을 하나 넣었죠.
네.
개인적으로 이런 바가 들어가면, 요 발목에 들어갔으면 시야에 <laughs> 안 가리니까, 예, 저는 하여튼 그런 생각이었습니다.
네. 네. 네.
네.
이건 발목에 들어갔네요.
예, 그러네요.
그러니까 밖에서 보시면 이제 디자인에 따라서, 예, 좀 나눠 놓은 거니까 여기가 4층이죠.
아, 비율이, 예. 아, 그러네요. 예. 네, 예.
4층이 되겠고, 이제 5층에 올라갈 수 있는 거는 내부 계단밖에 없어요.
네. 아, 예.
네, 그래서 내부 계단으로 통해서 올라가시면 되고요.
계단이 굉장히 심플하면서, 그리고 사출을 안 하면 통통 소리가 나더라고요, 이게. 내부적으로 쓰시니까.
돌이나 타일을 깔면 좀 덜 하게 되겠죠.
네. 이게?
여기도 엘리베이터가 있습니다.
아, 여기까지 올라오게.
외부에. 예, 예. 그래서 4, 5층을 통으로 임대를 줄 예정이고요. 인센티브가 옥탑도 이용할 수 있기 때문에, 예, 그런 부분이 좋죠.
네. 네. 아, 여기서 또 옥상으로 올라갈 수 있나요?
네. 예, view가 아주 좋습니다.
아.
여기는 이제 콘크리트로 아예 공사를 했고요.
네. 오.
스타코 색깔이 좀 독특하죠.
예.
요거는 이제 내부 컨셉트 블랙으로 한다고 해요. 그래서 외부,
아, 자, 여기 공간 재밌는데요?
네, 계단식으로 형성이 됐어요. 4층이나 5층에서 테이크아웃을 해서 여기 앉아서 이제 음료를 즐길 수 있고, 계단식으로 했으니까 5층이 층고가 이렇게 높아지겠죠.
철제 이 <laughs> 난간 픽스 유리로 해야 되지 않나요?
네. 아, 픽스 유리로 저 애초에 설계가 돼 있었어요, 디자인이.
네.
그래서 그렇게 진행을 하다가 이제 그 예산 문제로, 네, 픽스 유리가, 예, 돈이 많이 들어갑니다.
아, 그렇죠. 훨씬 비싼가요?
왜냐하면, 예, 심어야 되고 유리집을 만들고 pressing하고 그러면 또 도장하고 금속 유리 3중으로 들어가니까 시간도 많이 걸리고요.
아, 그것도 좀 심어야 되니까.
그리고 철제 계단도 많이 쓰는 디테일이니까.
얼마 안 남았죠?
네, 여기도 한 2주.
<laughs> 이게 좀 뵙는 걸로 하고, 네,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
<laughs> 네. 네.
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. 아이디 TV 권상하 대표였습니다.
우동호 건축사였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